Recording in progress.
마음챙김 산명상. 산명상은 산이나 숲과 같은 자연 환경에서 이루어지는 명상 활동을 말합니다. 즉, 산이라는 공간을 활용해 몸과 마음을 자연스러운 상태로 되돌리는 명상입니다. 여기서는 일상의 공간에 앉아서 산을 떠올리며 하는 산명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산명상도 일반 명상과 유사한 효과가 있습니다. 실내에서 앉아서 하는 산명상, 즉 자연 이미지를 떠올리며 하는 명상은 스트레스를 낮추고 마음을 차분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연을 시각화하면 뇌가 실제 자연에서 느끼는 반응과 비슷하게 작용해 긴장 완화와 기분 개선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산을 나의 몸에 비유함으로써 일상에서의 고통에 대한 통찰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편안하고 안전한 장소에 앉으셔서 의자에 앉으시거나 방석에 앉으셔도 좋습니다. 내가 있는 이곳의 공간을 잠시 살펴봅니다. 내가 있는 이 공간을 알아차리셨다면 편안한 곳에 앉으셔서 바닥과 닿아 있는 내 몸의 감각에 주의를 둬봅니다. 엉덩이가 의자나 바닥에 닿아 있는 감각, 왼쪽과 오른쪽의 무게감이 비슷한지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지진 않았는지 알아차립니다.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진 것을 알아차렸다면 자연스럽게 왼쪽과 오른쪽이 일치되도록 약간 움직여 봅니다. 바닥에 닿아 있는 발바닥 또는 다리, 바닥과 닿아 있는 면이 편안한지 내가 잠깐 동안 앉아있을 수 있는 그 정도가 되는지 알아차립니다. 바닥과 닿아 있는 내 몸의 감각을 알아차리시고 먼저 편안하게 바닥과 닿아 있다면 엉덩이를 주춧돌 삼아 주춧돌 위에 기둥이 편안하면서 안전하고 의젓하게 서 있듯이 척추를 그 위에 반듯하게 올립니다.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지거나 너무 긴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 척추나 어깨가 긴장하고 있다는 걸 알아차리시면 날숨에 아래 턱과 어깨에서 날숨에 약간 힘을 뺍니다. 아래 턱 힘을 빼고 어깨에도 힘을 살짝 빼봅니다. 그러면 척추가 바닥에 약간 가라앉습니다. 그래도 단단하고 의젓한 자세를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 눈은 편하게 감으시고 감기가 불편하시면 전방 45도 바닥을 보시면서 눈에 들어오는 자극을 약간 줄입니다. 손은 편안한 곳에 두시고 이제 주의를 내 호흡으로 가져갑니다. 호흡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몸에 들어가면 약간 부풀고 꺼지면서 호흡이 지금 그곳에 있다는 것을 감각으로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 호흡의 감각이 가장 잘 느껴지는 그곳에 배가 정박할 때 닻을 내리듯이 그곳에 내 마음의 닻을 내립니다. 산명상을 하면서 내 마음이 제멋대로 움직이거나 졸음이 오는 것을 알아차리시면 내가 마음의 닻을 내린 그곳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음이 안정이 되면 다시 오늘 하고 있는 산명상으로 천천히 돌아오시면 됩니다. 호흡의 감각이 가장 잘 느껴지는 곳이 아랫배일 수도 있고 가슴일 수도 있고 코끝일 수도 있고 어디든 괜찮습니다. 지금 내 몸에 숨이 들어갔구나 또는 나왔구나 라는 것을 가장 잘 알아차릴 수 있는 곳에 내 마음의 닻을 내립니다.
이제 준비가 되었다면 마음챙김 산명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몸은 지금 여기 실내에 앉아 있지만 마음의 눈으로 내가 이미 알고 있거나 또는 전에 본 적이 있거나 실제 가본 적 있는 산 중에서 가장 아름답고 웅장한 산을 떠올려 봅니다. 또는 내 마음이 가장 가는 그 산을 떠올리셔도 좋습니다. 상상으로 떠올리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마음의 눈으로 산이 주는 느낌을 하나의 이미지로 떠올려 봅니다. 그 산의 이미지에 내 마음을 집중합니다. 마음을 챙겨봅니다. 하늘 높이 솟아있는 높은 산의 봉우리, 큰 바위들과 넓고 낮은 지대, 그리고 산의 급하거나 완만한 경사들, 이처럼 산의 전반적인 모양을 상상하고 관찰해 봅니다. 눈을 감고 있어도 내 생각으로 보입니다. 그 산을 가까이 가서 바라보기도 하고 멀리 떨어져서 바라보기도 합니다. 그 산이 얼마나 거대한지, 얼마나 굳건한지, 움직임이 없는지, 그리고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잘 살피고 느껴봅니다. 알아차려 봅니다. 그 산의 꼭대기에는 눈이 덮여 있을 수도 있고 경사면에는 나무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크고 작은 산봉우리도 여러 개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산에 넓고 푸른 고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떠올린 산의 모양과 형상이 어떤 것이든 지금 이곳에 앉아서 그 산 이미지와 함께 호흡합니다. 이제 내가 떠올린 그 산의 이미지를 나의 몸으로 가져옵니다.
지금 이곳에 앉아있는 나의 몸은 내가 마음의 눈으로 그려낸 산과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여기에 앉아 산의 장엄함, 흔들리지 않음, 그리고 그 산의 아름다운 모습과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나는 방금 전에 내가 떠올렸던 바로 그 산입니다. 내 머리는 그 산의 봉우리입니다. 내 어깨와 양팔은 산의 양쪽 경사면입니다. 바닥과 맞닿아 있는 나의 엉덩이와 다리는 산의 단단한 뿌리입니다. 나는 산과 함께 호흡하고 있습니다. 들숨 날숨 호흡을 할 때 내 몸의 척추, 그리고 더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감각과 느낌을 알아차려 봅니다. 느껴봅니다. 상상으로 하지 않고 내 몸의 감각으로 실제 느껴봅니다. 흔들림이 없는 굳건한 상태, 나의 생각과 모습 뒤에 결코 움직이지 않는 완전한 그 자체. 나는 지금 이곳에 앉아서 나를 바라봅니다. 해는 하늘에서 봉우리를 건너 지나가고 있습니다. 나는 웅장한 산의 빛, 그림자, 그리고 여러 가지 색깔들이 시시각각 변해가는 것을 그저 수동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밤이 지나면 낮이 찾아옵니다. 낮이 지나면 다시 밤이 옵니다. 별도 있고 달도 있습니다. 낮에는 해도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왔다가도 산은 그냥 그 자리에 변함없이 존재합니다. 여러 상황들이 변화하는 것도 같은 자리에서 경험합니다. 계절이 변해도 산은 항상 그냥 산입니다. 날씨가 변덕스럽게 바뀌어도 산은 그냥 산입니다. 여름에는 눈부신 햇살이 내리쬐고 나뭇잎은 푸르릅니다. 가을에는 찬란한 색깔의 옷으로 변합니다. 겨울에는 눈이 내려 하얗게 됩니다. 계절에 따라 산은 자연스러운 변화를 거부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수용합니다. 거부하거나 지금과 다른 변화를 바라지 않습니다. 매서운 강풍도 세찬 바람도 거센 비도 그저 받아들입니다. 사람들은 산이 얼마나 고요한지 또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보러 산에 옵니다. 또 산에 오르기 좋은 날씨인지, 비가 너무 많이 오거나 또는 너무 어두운 건 아닌지를 알아보려고도 합니다. 하지만 그 어느 것도 산이 그대로 존재하는 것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구름은 왔다가 잠시 머물다가 다시 떠날 것입니다. 산에 온 여행객들은 아마 그 산을 좋아할 수도 있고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산의 위대함과 아름다움은 사람들이 보든 말든 날씨가 어떻든 취사 선택하지 않는 것입니다. 산은 언제나 그냥 그대로 그곳에 항상 있습니다. 천둥, 번개, 비바람, 폭설의 모든 시간을 산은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또다시 산에는 봄이 찾아오고 새들은 노래하고 나뭇잎은 새순이 돋아나고 꽃이 피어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지나가도 산은 언제나 그곳에 그대로 존재합니다. 날씨의 변화에도 주변의 현상에도 산은 움직이지 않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마음챙김 산명상을 하면서 우리는 이처럼 산이 경험하는 모든 것들을 배우고 느낍니다. 내가 되었던 그 산처럼 내 삶도 매 순간 변화를 맞이합니다. 우리도 우리의 주위를 내가 되었던 그 산처럼 흔들리지 않고 고요하게 있는 그대로 맞이할 수 있습니다. 마음챙김 산명상을 통해 내가 산이 되는 훈련을 하면서 산의 안정성과 견고함을 나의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산의 에너지를 나의 에너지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나의 생각, 느낌, 감정, 고통 이런 것들은 산의 날씨와도 같습니다. 하지만 나는 산의 날씨가 아닙니다. 나는 산 그 자체입니다. 내 삶의 날씨를 무시하거나 거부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알아차림으로써 그것을 맞이합니다. 그러면 그 과정을 통해 더 깊은 평온함과 지혜를 얻게 됩니다. 산은 우리에게 이런 것을 알려줍니다. 산의 견고함과 고요함 속에서 산명상의 여운을 충분히 느끼시고 원하는 만큼 마음챙김 산명상을 계속 해봅니다.